Holy shit.
따봉! 아주 좋소.
자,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.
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.
밍하.
10, 9, 8, 7, 6, 5, 4, 3, 2, 1.
자, 들어가자.
몽키, 잘 부탁해. 내 친구들 좀 멋지지? 폭발이다. 준비. 발사한다.
아침부터 진짜 열받네.
아, 저 새끼 존나 짱나 진짜. 아.
야, 이 개새끼야.
초고속 포탄 발사! 나와라, 챔피언들! 폭발이다!
Do you wanna build a snowman?
과연? 나와라, 챔피언들! 가루로 만들어주지!
조금 찌릿할걸? 차! 초고속 포탄 발사! 조금 찌릿할걸? 이런 거 본 적 있냐?
코코볼 안갱가.
<laughs> 날아간다! 차! 폭발이다! 받아라! Cannonball! 초고속 포탄 발사! 초고속 포탄 발사! 이런 거 본 적 있냐? 가루로 만들어주지! 차! 저 멀리 날아가라! 이런 거 본 적 있냐? 가루로 만들어주지! 차! 흐하! 내 친구들 좀 멋지지? 저 멀리 날아가라! 다 부숴버리러 가는 거야! 우후후! 차! 받아라! Cannonball! 초고속 포탄 발사! 가루로 만들어주지! 포격 준비! 이런 거 본 적 있냐? 준비! 발사한다! 받아라! Cannonball! 초고속 포탄 발사! 차! 차! 가루로 만들어주지!
우후후! 차! 아하! 받아라! 캐논볼! 초고속 포탄 발사! 가루로 만들어주지! 이런 거 본 적 있냐? 저 멀리 날아가라! 차! 초고속 포탄 발사! 가루로 만들어주지! 초고속 포탄 발사! 하나, 둘, 셋, 빙고! 아하! 차! 포격 준비! 차! 차! 어딜 도망가려고? 이런 거 본 적 있냐? 저 멀리 날아가라! 차! 초고속 포탄 발사! 차! 초고속 포탄 발사! 초고속 포탄 발사! 차! 가루로 만들어주지! 차! 이런 거 본 적 있냐? 차! 차! 받아라! 캐논볼! 초고속 포탄 발사! 초고속 포탄 발사! 차! 받아라! 캐논볼! 차! 저 멀리 날아가라! 차! 가루로 만들어주지! 가루로 만들어주지! 초고속 포탄 발사! 초고속 포탄
아, 이게 뭔 일이래? 이게 뭔 일이래?
가자, 가자, 가자. 자, 들어가자.
자, 들어가서.
과연 다 부숴버리러 가는 거야?
지금이니.
화약 세례를 받아라! 이런 거 본 적 있냐? 팡! 터뜨려 주자고! 모두의 힘을 모아! 받아라! 캐논볼! 이거나 먹어라! 모두 불태워버려! 어딜 도망가려고? 가루로 만들어주지! 조금 찌릿할걸? <laughs> 날아간다! 과연?
아유,
초토화시켜주마! 받아라! 캐논볼! 저 멀리 날아가라! 초고속 포탄 발사! 가루로 만들어주지! 초고속 포탄 발사! 뭐라? 어디로 가는 거야? 이런 거 본 적 있냐? 초고속 포탄 발사! 흐하하! 초고속 포탄 발사! 가루로 만들어주지! 초고속 포탄 발사! 초고속 포탄 발사! 포격 준비! 초고속 포탄 초고속 포탄 발사! 만들어주지!
퐁! 터뜨리자!
밍하, 밍빠.